냥냥냥냥.
아이헨발데로 떠납니다. 공격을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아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잠깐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.
오랜만이네. 크라이.
야, 다시 뿌리.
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.
팔아야겠다.
여기 숨바꼭질 아직 올라오려나? 목말라 죽을 것 같아서 말이야.
아, 뭔 얘기지?
안녕하세요. 오, 사, 삼, 이, 일. 공격을 시작합니다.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이 층 호그, 이 층 호그.
호그 지금 호그 지금.
호그
아, 아깝다. 이거 올라.
힐 밴 힐 밴 힐 밴이다.
잡으러 가죠.
호그 왼쪽 힐 밴.
살아있네 얘네.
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 메르시, 메르시 필. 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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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짤.
메르시 개피. 나이스.
파라 짤.
잘했어요.
야, 내가 다 한다, 내가 다 한다. 야, 야, 솔져 짤. 내가 다 한다, 내가 다 한다, 내가 다 했다, 진짜.
어, 기모티.
빨리 먹어, 빨리 먹어봐. 나 리스폰 꼬인다고. 앙, 기말해.
거점을 점령하세요. 화물을 공유하십시오.
이 층 솔져 파라.
파라 짤. 와우, 퍼펙트. 아나 헤드한데, 아나 이빠짐.
호그 이 층.
나 죽는다. 미안.
라인 떨굼. 제 호그. 아,
솔맥이네.
파라 빼야겠다.
겐지에 겐지.
메르시도 빼야 될 것 같은데요.
와, 뭐. 아, 이거 끌릴 줄 몰랐다. 와.
솔맥이라 파라 보니까. 어, 뭐야. 라인 반피 힐 밴.
솔져 이 층. 나 공원.
여기 보고 있다.
라인 궁 있겠네.
어, 끌릴 뻔했다. 갈고리 빠짐.
일 밴. 아!
아, 잡았는데 루시우. 아, 이 맥크리 뺄까? 디바 할게, 디바. 안되겠다 이거.
라인 공격 된다.
막았어, 막았어. 안돼.
들어갔나?
아, 깨져버리네.
어허.
라인 지웠어요. 정말 컷.
뭐야, 야. 뒤 맥크리 있는데?
뭐야? <clears throat> 우리 이 층에 맥크리인가?
네.
화물 위해서 하는 게 낫지 않나?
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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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갔다. 화물로 갔어.
어우, 어우, 우리 뒤에.
어,
아니,
배터리 시켜줄게. 잡어 잡어. 나 필, 나 필, 나 필.
뒤 했으면 좋겠.
어.
야, 망치 있냐? 예?
있어.
어? 나이스. 오, 개꿀.
명 동시
올라 그래. 야, 뭐야?
우리 뒤에.
뒤에, 뒤에 뭐야?
보고.
아,
일단 화물 밀자. 오케이, 잡았네.
안되겠다. 솔저로 참교육 해야겠다.
나 이 층 올라간다.
이 시간부로 우린 모두
오른쪽 뭐 나온다. 맥크리? 맥크리 올라간 것 같아.
보여, 이 층.
솔저네.
솔져, 이 층.
뭐야, 이거?
어? 위에, 위에 호그, 위에 호그, 이 층에 호그, 이 층에 호그.
와. 일 인 망치 뭐야?
잡았어. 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라인이 올라와요. 내가 지워줄, 지워줄 테니까. 뭐야, 튀었네?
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.
어, 망치 빠져.
맥크리 짤, 맥크리 짤, 맥크리 짤. 아, 뭐. 자기만 빠졌어. 맥...
오, 나이스.
나 자리 잡을게. 솔져 궁 있거든? 아나 궁 몇 퍼야?
구십삼 퍼.
오케이.
아나 개피.
좋았어!
두명 동시 처치.
야, 궁 줄 준비해.
목적지에 도착.
아니, 궁 구십칠 퍼.
진짜로 다 썰어줄게.
목표를 포착.
이야, 솔저라도 잡을게. 못 잡았어.
동시 처치.
루시 개피.
목표를 포착했다.
앞으로 가세요.
나이스!
일 라운드 종료. 점수 삼 대 영. 공수 변경. 수비를 준비하십시오. <clears throat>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파라해, 파라. 라인 하세요, 라인. 파르시 해도 개꿀일 것 같은데?
딜이 좋을 것 같은데 두 딜?
그럼 내가 솔져 할게.
이 시간부로 우린 모두 군인입니다.
아니다.
아, 그 파라 삼성은 좀 별로예요. 차라리 솔져 삼성을 하든가.
아,
어제 미라지 주고 아껴놨던 거 이번 달 마지막이니 다 가져가서 치킨 사먹어요.
와우!
적의 공격까지
론도 형님, 감사합니다.
뭐 세계 어딘가에선 석양이 지고 있겠지.
복 받으실 거예요. 아, 이번 달 마지막이에요? 아, 감사합니다.
오, 사, 삼, 이, 일. 공격이 시작됩니다.
파이팅! <clears throat> 위에서 놀아야지.
파이팅.
겐지.
파란가?
윈선 겐지.
윈스턴.
돌진이죠.
와, 큰일 났다. 맥크리 괜히 했다.
윈스턴 반피? 라인 온다. 맥크리. 맥크리 반피. 저 힐 좀.
라인 짤.
앞에 맥크리.
맥크리 오른쪽.
맥크리 내가 잡아줄게. 기다려봐. 맥크리 필! 맥크리 필! 아, 제발, 제발, 제발. 아, 제발! 아! 나 바꿀게.
이 시간부로 우린 모두 군인이다.
겐지 컷. 오른쪽 루시 숨어있다. Oh my god.
정면 맥크리.
라인 필! 와, 후드려 패. 나이스.
에? 왜요? 나 공원에 있다. 왜 자리 아니면 줄 사람이 없네요.
나이스.
와서 숨 좀 돌려봐.
저 힐 좀, 저 힐 좀, 저 힐 좀, 저 힐 좀.
라인, 아, 방벽 들어야지.
와, 미친.
아니.
빨리 빨리 빨리. 벌스.
저 힐 좀.
아! 뽕겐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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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뽕겐지.
맥크리 반피 앞에. 맥크리, 맥크리, 맥크리. 맥크리 반피. 아, 파라 버렸네.
끝나기 전까지
와, 부활 좋아한데 아쉽다.
안녕하세요.
내 이름은 맥. 강화됐다.
거점을 잃었습니다. 화물을 저지하십시오.
유후.
잘하셨습니다.
와, 아깝다. 와, 아깝다. 겐지도 잡는 건데. 라인을 굳이 또 안 써도 될 것 같은데? <clears throat>
어, 나 백업 좀.
와우.
백업 좀. 메르시님. 오케이. 저, 저 님 공중에 뜨면 백업 해드려요. 지울게요.
아나 필!
님들아, 뒤에 이거 채웠어요.
겐지 개피?
와, 뭐야, 피 왜 이렇게 빨리 쳐, 저거.
하나, 둘, 셋, 고! 컷. 야, 머리 내밀어 봐봐, 대표나. 오케이.
겐지 반피?
번지한다.
화물 격돌 띄워줄 수 있는 사람 있나?
지금 안 돼.
와, 힐 왜 이렇게 잘 줘? 아니!
디바 개피, 아.
야씨!
나 솔져 궁 있어.
나도 이제 늙었고.
아, 디바만 어떻게 하면.
아, 네?
제발 부활 있거든?
Nice, good.
좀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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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만.
Go.
목표를 포착했다.
안 왔자 안 왔자 안 왔자.
비벼, 비벼, 비벼!
아, 하나 잡았는데. 디바 깨놨어요.
쟤 그거, 우리, 밀려가지고, 쓰지 마요.
괜찮아, 디바 깨놨어, 디바 깨놨어. 내가 나, 나 로드, 나 로드 갈게.
오케이, 궁 쓰지 마세요.
아, 제발 라인 힐 줘.
이거, 할만하다, 할만하다. 우리 좀 앞에서 막죠. 호그 이제 와요. 좀만 기다려주세요.
왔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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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
오케이, 왔어.
야, 윈스턴!
오케이.
아, 안돼 안돼. 나 끌려고 하면 안돼. 안 나온다. 저기 궁 뭐 있지? 저기 궁 뭐 있지?
형 겐지 공은 없.
자리야?
공도 없.
자리야 있을 것 같은데?
와우.
다 넣었다.
와, 리얼 다 누웠다, 우리. 와.
나이스.
저기 궁 뭐 있지? 나노 겐지인가?
이제 저 자리야 있지 않나?
아, 갈갈이. 아, 자리야 궁 맞고 부활시켜도 되거든? 맥크리만 살면.
알았어, 갈까?
콜라 반피.
야, 라인! 라인 짤!
공 쓰지 마요.
나 니가 궁 쓰면 공 준다.
나이스.
라인! 라인! 아!
줘볼래?
잡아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나 겹쳐졌다.
아, 이제 진짜 궁 타이밍이다, 저기. 이거 부활 진짜 잘 써야 돼. 메르시 묶이면 절대 안 돼.
왼쪽 윈스턴.
나 갈고리 빠진 거 보고 들어올걸?
오른쪽으로 들어오지 말래요. 오케이.
윈스턴 개피.
윈스턴 반피.
아, 첫 번째 죽는 사람 근처에서 다 죽어요. 죽을 때. 어, 윈선 들어갔다, 메르시님.
겐지 끌었어! 겐지 필! 어! 괜찮아, 다 죽어, 다 죽어, 다 죽어, 그냥. 그냥 다 죽어버려, 그냥. 뭐야. 아니, 이거. 라인!
아, 누웠다, 나. 겐지 개피. 겐지 개피.
고!
내가 할게. 내가 할게. 내가 할게. 아, 진짜로 너 일로 와, 씨!
남은 시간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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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너무 뚱뚱해요. 나 너무 뚱뚱해요. 어.
왼쪽 아나. 왼쪽 아나. 뛴다.
이러면 힐 좀 네.
겐지 개피.
남은 시간
인식 할까, 우리가? 나 석양 쓴다.
어.
오케이, 써. 윈스턴 봐줄게. 내가 봐줄게, 내가 봐줄게. 걱정하지 마.
힐 밴 두면.
걱정.
채우세요, 윈선.
오케이. 자.
오케이.
남은 시간 십 초.
오케이. 루따기 컷! 나이스!
나이스.
깔끔했다.
경기 종료.
보여.
최종 점수 삼 대 이. 승리. 최고의 플레이.